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 전문가 최상태입니다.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기 위한 인생검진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두 번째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노후 걱정은 되지만 왜 준비는 하지 않을까요? 은퇴 후 여유롭고 품격 있는 삶을 꿈꾸는 사람들 정말 많죠. 하지만 그 꿈을 위해 일찍부터 준비하는 사람은 생각보다 적어요. 나중에 해야지 하다 보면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버리죠. 오래 사는 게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짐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죠. 대부분 사람들은 돈만 있으면 되지라고 생각하지만 행복한 노후는 돈만으로 완성되지 않아요. 경제적 기반 위에 의미, 관계, 건강이 함께 있어야 비로소 완성됩니다. 하지만 이걸 깨닫는 시점엔 이미 늦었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면 왜 우리는 노후를 걱정하면서도 준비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다섯 가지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째, 늙음과 죽음을 망각한 채 산다. 지금의 일상이 전부인 듯 바쁘게 살고 노후는 아직 멀었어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인생의 모래시계는 누구에게나 한정되어 있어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은 이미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넘었고 매년 삼십팔만 명이 세상을 떠납니다. 다 알면서도 대부분은 여전히 외면하며 살고 있죠. 둘째, 노후와 죽음은 불편한 주제라 이야기조차 꺼내지 않는다. 외로움, 질병, 돈 걱정 같은 문제는 마주하기조차 싫거든요. 칠면조의 착각이라는 우화가 있죠. 매일 먹이를 주는 주인을 믿던 칠면조는 어느 날 갑자기 도살당합니다. 우리도 비슷해요. 불리하거나 두려운 일은 애써 생각하지 않죠. 셋째, 미래를 지나치게 이성적으로만 판단한다. 아직 급하지 않잖아 하며 준비를 미루고 결국 더 큰 손실을 겪어요. 미래의 나를 남의 일처럼 여기는 거예요. 만약 에이아이로 삼십 년 뒤 내 얼굴을 본다면 어떨까요? 그 순간 노후가 남의 일이 아니라 내 현실로 느껴질 거예요. 넷째, 노년기에 구체적인 그림이 없다. 긴급하지 않으니까 자꾸 뒤로 미루게 돼요. 이걸 현재 편향이라고 합니다. 스티븐 코비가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서 말했죠. 끝을 생각하며 시작하라. 막연한 불안에서 벗어나려면 삶의 마지막 장면을 그려보고 정말로 소중한 게 무엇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해요. 다섯째, 미래의 위험을 인식하지 못하고 회피한다. 타조가 위험을 느끼면 머리를 모래 속에 파묻듯 우리는 문제를 외면하곤 해요. 하지만 회피한다고 해결되진 않죠. 오히려 판단이 흐려지기 전에 아직 괜찮을 때 미리 준비해야 해요. 결국 핵심은 노후 준비를 안 하는 것 자체보다 무엇을 위해 준비해야 하는지 모른다는 데 있어요. 노후 준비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남은 인생을 어떻게 의미 있게 살 것인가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이에요. 목적이 분명하지 않으면 방법은 힘을 잃습니다. 노후 준비는 죽음을 대비하는 일이 아니라 삶의 마지막 장을 스스로 써 내려가는 일이에요. 죽음을 직면할 때 삶이 더 선명해지고 노후를 그릴 때 오늘이 더 깊어집니다.
바로 지금이 인생 설계를 시작할 단 한 번의 기회예요. 인생 백 세 시대, 단 한 번뿐인 나의 인생. 해피엔딩 카드를 활용해서 나의 노후를 조망하고 지금 필요한 준비가 무엇인지 꼭 확인해 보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